티끌 하나 없이 눈이 부신 나의 세상을 보면 참 아름다워라. 향기로운 꽃 우뚝 솟은 나무 옆에 보이는 빌딩도 너무 예뻐라. 어떻게 이렇게 나 예쁠 수가 있는지. 누군가가 없었다면 가능이나 했을지. 하지만 저기 저 끝에서 여기를 지나서 반대편 끝까지 복잡한 일상은 가득해. 어쩌면 전쟁 그게 전쟁이지만 아름다운 걸 보려면 한 발자국만 뒤로 빼. 복잡한 일상 가득한 일상에만 빠져있으면 절대로 볼 수가 없어 아름다운 것. 그때 내가 가야 할 곳 스탑. 주님은 내 피난처, 주님은 내 피난처.
하루의 시작을 주님과 함께 십일월 이일 매일 성경 큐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을 성경은 역대하 이 장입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 뜻을 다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를 위하여 왕궁을 짓기로 결정했습니다. 솔로몬은 짐을 운반할 사람 칠만 명과 산에서 돌을 캐낼 사람 팔만 명, 그리고 그들을 감독할 사람 삼천육백 명을 뽑았습니다. 그런 다음에 솔로몬은 두로 성의 왕 히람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아버지 다윗을 도와주셨던 것처럼 나도 도와주십시오. 왕은 내 아버지 다윗에게 백향목을 보내어 왕궁을, 왕궁을 지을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나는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 예배드릴 성전을 지어서 바치려고 합니다. 그리고 주 앞에 향기로운 향을 피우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음을 보여주는 빵을 놓아두며 날마다 밤낮으로 번제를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는 안식일과 초하루마다 예배를 드릴 것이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키라고 명령하신 다른 절기에도 예배 드릴 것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이 지켜야 할 영원한 규례입니다. 나는 성전을 크게 지으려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다른 모든 신보다 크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실 우리 하나님을 모실 집을 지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늘과 하늘의 하늘이라도 하나님을 모실 수 없는데 하물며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모실 성전을 지을 수 있겠습니까?
나는 다만 하나님께 제물을 바칠 집을 짓고 싶을 뿐입니다. 왕은 저에게 금과 은과 놋과 쇠를 다루는 일에 익숙한 사람과 자주색 실, 빨간색 실, 그리고 파란색 실을 잘 다룰 줄 알며 조각도 할 줄 아는 사람을 보내주십시오. 그 사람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있는 기술자들, 곧 내 아버지 다윗이 뽑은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레바논에서 백향목과 잣나무와 백단목도 보내주십시오. 왕의 종들은 레바논의 나무를 베는데 익숙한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내 종들을 시켜 그들을 돕게 하겠습니다. 내가 크고도 아름다운 성전을 지으려 하니 나무를 많이 보내주십시오. 나무를 베는 왕의 종들에게는 밀 삼천육백사십 킬로리터와 보리 삼천육백사십 킬로리터와 포도주 사백이십 킬로리터와 기름 사백이십 킬로리터를 주겠습니다. 그러자 두로의 히람 왕이 솔로몬에게 답장을 보내왔습니다. 솔로몬이여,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셔서 당신을 그들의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히람의 편지는 계속 이어졌습니다. 하늘과 땅을 지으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여호와께서는 당, 다윗 왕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셨습니다. 솔로몬이여, 당신에게는 지혜와 지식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당신이 성전과 왕궁을 지을 수 있게 도와주실 것입니다. 당신에게 후람이라는 지혜로운 기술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후람의 어머니는 단 사람이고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입니다. 후람은 금과 은, 은과 놋과 쇠 그리고 돌과 나무를 다루는 일에 익숙하고 자주색 실과 빨간색 실과 파란색 실과 모시를 다룰 줄 알며 조각도 할 줄 압니다. 그는 어떤 모양이라도 부탁받은 대로 만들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는 왕의 기술자들과 왕의 아버지 다윗의 기술자들을 도와줄 것입니다. 약속하신 대로 내 종들에게 밀과 보리 그리고 기름과 포도주를 보내주십시오. 레바논에서 왕이 필요한 만큼 나무를 베어 뗏목으로 엮어서 바다에 띄어 욥바까지 보내겠습니다. 욥바에서 예루살렘까지는 왕이 나르십시오. 솔로몬은 이스라엘에 사는 이방인의 수를 다시 세어보았습니다. 이것은 그의 아버지 다윗이 인구조사를 한 뒤에 할, 한 일입니다. 세어보니 이방인은 모두 십오만 삼천육백 명이었으며 솔로몬은 그 가운데서 짐을 운반할 사람 칠만 명과 산에서 돌을 캐낼 사람 팔만 명, 그리고 그들을 감독할 사람 삼천육백 명을 뽑았습니다. 어, 어제 주일부터 역대하를 우리 묵상하고 있죠. 오늘은 역대하 이 장으로 이제 솔로몬이 하, 아, 솔로몬이 하나님께서 주신 소원 따라서 이제 성전과 궁전을 짓고자 합니다. 어, 여러분 기억하실 거라 저는 생각하는데 예전 주일 설교 때 그 크리스찬의 그 꿈, 그 꿈을 꾸게 하는 하나님의 비전은 어떤 새로운 것을 바라보고 계획하는 것이 아니라 대대로 그리고 역사적으로 이어오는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보고 실천하는 것이라고 했어요.
이 솔로몬도 새로운 꿈을 꾼 것이 아니라 다윗으로부터, 아버지 다윗으로부터 이어온 하나님의 계획을 실천하는 것이고, 그 실천된 자신의 꿈은 하나님의 비전으로서 다시금 하나님의 백성과 세상에 예수님을 이렇게 보여주기까지 합니다. 그것에 있어서 보니 이제 십일 절을 보니까 두로의 왕 히람이 솔로몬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으로 앞서 말한 내용이 무엇인지 알 것 같은데요. 솔로몬이여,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셔서 당신을 그들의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하고 이제 히람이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솔로몬의 꿈과 비전이 이제 그 이방 사람, 어, 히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보게 한 것이고, 그 솔로몬의 어떤 미리 보낸 그 편지의 내용들을 보니까 아, 정말 크리스찬이다, 예배를 드리고자 이렇게 하고, 어, 내가 아무리 자기가 아무리 성전을 화려하게 짓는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그곳에 가둬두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예배의 일을 위해서 우리가 이것을 하려고 한다라는 그 겸손한 태도로 정말 지혜가 있고 지식이 있는 자고 정말 자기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을 위해서 이 솔로몬을 세우셨구나 하고 이렇게 고백을 하게 하였다는 것이죠. 어, 그래서 우리 청소년들도 또 저도 그래야겠지만 이제 진로 또 미래에 대한 어떤 고민과 계획을 하실 때 어떤 그 새로운 것을 하려고 하기보다 기발한 생각 이런 것이 아니라 대대로 이어오는 하나님의 계획 따라 나의 일은 무엇일지 생각하고 기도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부모님이 예수님을 믿고 계신다면 부모님께 한번 물어보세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부모님의 꿈과 계획은 무엇인가요? 그리고 왜, 어, 부모님께서는 이 직업을 선택하셨고 그 직업에서 어떠한 마음으로 일하고 계시는지 여쭤보고 한번 들어보세요. 만약 여러분의 부모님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면 이제 육신의 부모보다도 더 애틋하게 여러분을 여기시고 바라보시는 선생님들, 그리고 교회 어른들, 그리고 목사님들과 이제 교육자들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어, 부모님 세대의 꿈과 계획은 무엇입니까? 우리를 통해 이루실 것이 무엇이라고 혹시 들으신 거 있으십니까? 왜 이 직업을 선택하셨고 그 직업을, 어, 어떠한 마음으로 또 그곳에서 일하고 계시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그러면 분명히 수많은 말씀을 해주실 것인데 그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셔서 그 마음을 품고 영혼 구원을 위하여 또 예배를 드리고자 이 직업을 선택하였고 또한 그러한 마음과 목적을 가지고 일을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분이 있을 것인데, 특별히 수많은 의견들 가운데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의 말을 더욱더 집중해서 이렇게 들으시면 더 좋습니다.
그게 일단은 세상 사람들의 진로 탐색 혹은 진로 결정과는 다른 구별점이에요. 크리스찬의 진로 고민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기 적성, 자기 능력이 무엇인지 발견해서 그것을 충분히 발휘될 만한 곳을 찾는 것도 사실, 어, 가벼운 일은 아니죠. 그런데 사실 자기 적성이 무엇인지 자기 능력이 얼마나 되는지 어, 하나님으로부터 지어진 우리를 어떻게 바로 분별해 주거나 또 쉽게 발견되는 것이 아니에요. 또 때에 따라서 많이 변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 진로에 관한 어떠한 도움, 도움을 받는 것 무시하라는 이야기 아니라는 걸 아시겠죠? 그 전에 하나님의 비전을 바라보도록 하기 위하여 또 그 비전을 바라보시면서 실천하시는 어른들의 말과 그 말들이 모여진 것, 곧 성경을 먼저 가까이 하라는 것입니다. 진짜 그래요. 여러분 롤 좋아하는 우리 수빈이도 롤 좋아하잖아요. 근데 이 롤 게임 이거, 이거 하는 게 직업이 되잖아요. 그러면 하기 싫어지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안 일어나는 사람도 있을까? 일 중독자들은 그럴 수도 있겠는데 중독이 결코 긍정적인 건 아니니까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비전 없이 어떠한 세상의, 세상적인 도구로 인해서 나의 적성을 파악하거나 또 그 도구가 항상 같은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거든요. 이 사람 말 또 저 사람 말 그냥 무작정 따라가면 내가 도대체 뭘 좋아하는지도 잘 모를 때가 분명히 발생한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보이신 것을 보고 실천하는 어른들의 그런 말, 그리고 그 말들이 모아진 것 같은 성경에 귀를 기울여야 할 분명한 이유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진짜 내가 원하는 것이 나도 모른다니까요. 나를 지으신 하나님만 아시지. 그러니까 솔로몬이 그러한 음, 과정을 통해서 이런 일들, 하나님의 비전을 품고 이제 꿈을 실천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방 사람들에게 또 그러한 음, 모습을 이방 사람들에게까지도 이제 인정을 받는다는 것을 오늘 성경을 통해 좀 보게 됩니다. 어, 그리고 반복되는 표현일 수도 있는데 이 솔, 솔로몬이 이제 성전도 짓고 자기를 위해 궁전을 짓는다 이런 표현이 오늘 성경에 나오는데 그, 그건 뭐냐면 정말 자신의 일을 하나님께서 이제 부여받은 자신의 일을 정말 즐거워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는 것은 또 하나님의 그 계획단, 계획대로 간다는 것이 아, 좀 하기 싫은데 이리저리 끌려다닌다는 것, 어, 아니라는 것이에요. 물론 그렇게 뭐 내가 많이 두드려 맞고 하나님께 맞고 지금 이 목사의 길을 걷고 있어, 뭐 그 어떤 다른 일을 하고 있어 이렇게 고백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한 말 자체를 하시는 분들도 어, 어떤 칭얼거림일 뿐이지 지금 현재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는 것에 대해서 원망한다는 표현은 절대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리저리 막 이렇게 뭐 무당이 신내림 받아서 막 하기 싫은 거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우리 마음의 소원과 어떤 자원함을 주셔서 즐겁게 감당하도록 인격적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이에요. 근데 정말 우리가 정말 하나님 말씀 안 듣고 위험한 지경에 빠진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보기에는 부정적인 모습으로 개입을 하시기도 합니다. 네, 부모님께서 자녀를 사랑해서 자녀의 위험함을 막는 것처럼 그런 하나님의 사랑이 어, 토대가 되어서 움직이시는 하나님의 모습이겠죠. 물론 이제 그래서 이제 우리의 마음의 소원과 자원함을 주셔서 어, 그러니까 우리가 즐거운 일만을 시키신다. 또 이렇게만 또 생각하면은 좀 조심스러운 게, 그러니까 즐거움 자체를 목적으로 삼아서도 안 된다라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모든 일에 있어서는요, 하고 싶은 일을 하기 위해서 하기 싫은 일들이 반드시 껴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즐거움 자체, 나의 성취, 어떠한 그것에만 목적에 맞춰져 있다면 하고 싶은 일을 위해 해야 하는 하기 싫은 일들로 인해서 굉장히 낙심이 될 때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즐거움 자체가 목적이 되기보다는 나를 이끄시는 하나님의 어떠한 수단으로서만 여기고 때로는 인내하고 또 성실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겠어요. 그러니까 무엇보다 이제 솔로몬의 그 소원함과 자원함에 따른 그 일들, 사실 그 일들은 우리에게까지 무엇을 보여주냐면 예수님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하나님이 주신 어떤 적성에 맞추어서 일을 한다라고 한다면요, 주변 사람으로부터 예수님을 보게 합니다. 그리고 상대방의 입술에서 예수님을 보았다라고요. 그러니까 두로왕 히람이 솔로몬의 그 일들과 이야기를 보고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셔서 당신을 왕으로 세우셨군요 하고 그런 이방인들의 입에서도 그 고백이 나오게 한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그 솔로몬에게 한 말이지만 그 말에 어울리시는 사람은 단 한 분이죠. 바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우리에게 보내시고 왕으로 세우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바로 예수님이시죠. 우리의 어떠한 그 결정된 진로와 그 일들을 통해서 더욱더 예수님이 보여진다라는 것이에요. 나 또한 바라보게 되고 나의 어떠한 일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사람들로 하여금 보게 한다는 것. 그 일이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의 꿈이자 그러한 일들이 여러 곳에서 들려진다면 마음껏 담대하게 진행하셔도 좋습니다.
아, 오늘 청소년 매일 성경 큐티 기준으로 제목이 뭐라 되어 있나요? 음, 예배하는 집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결국 크리스찬의 진로 결정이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으로서의 결정인 것 같아요. 곧 예배자로 살게 하는 선택이라는 것이 그 기준이 기본이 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크리스찬이라면 이러한 이야기나 이런 생각들 누구나 할 수 있다고도 생각하고 하고 있다라고도 하겠지만, 생각보다 이 누구의, 누구나 해야 하는 기본을 놓치고 우왕좌왕 할 때도 많고 그러한 크리스찬들도 많다라는 것이에요. 먹고 사는 것이 먼저 첫 순위가 되거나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놓치고 있다는 것. 그래서 아, 이 기본을 놓치지 말아야겠구나라는 것을 기억하셔서 혼자 끙끙하지 마시고요. 앞서서 쭉 이야기한 것처럼 뭐 교회 어른들의 이야기, 우리 부모님의 세대로부터 이 한국교회의 선배 세대들로부터 흐르는 그 하나님의 계획을 잘 들어보시고, 또 우리 교회 친구들끼리도 서로 오프라인으로 못 모이면 온라인을 통해서라도 서로 모이고 이야기하고 고민을 나누고 기도하면서 <clears throat> 함께 해야 돼요. <clears throat> 기침이 나오네. <clears throat> 너무 간절한가? <clears throat> 목이 메이네. 진로 상담 끝. 오늘도 주님을 나타내는 하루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티끌.